자, 여기는 또 다른 디자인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인승. 6인승입니다. 6인승이고, 자, 여기는 의전 시트는 아니지만, 의전 시트가 아니기 때문에 공간이 확실히 많이 나오죠. 네, 공간이 확실히 많이 나와요. 근데 또 이런 블랙 디자인을 하니까 좋죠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도 시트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야, 근데 여기는 하나, 둘, 셋, 3열이 되게 편안하네. 이 시트 바꾼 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. 네. 또 이런 디자인을 원하시면 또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습니다.
네.
이것도 이제 차박.
음.
자, 아이들의 안전 때문에 천천히 내려갑니다.
네.
네. 자, 이렇게 눕혀지죠. 그리고 이걸로도 조절할 수가 있고, 네, 조절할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. 그래서 또 누워서 세팅을 할 수 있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게 2열이 회전이 된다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쭉 나올 수 있겠죠. 이렇게 눕혀서 세팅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지금 6인승이죠. 6인승인데 사실은 9인승. 이제 여기에 시트가 또 하나 있어요.
네.
네, 그래서 우리가 6명만 타면 이것도 역시 고속도로 전용 차로를 탈 수가 있고, 뭐 부가세 환급 다 가능해요. 네, 가능하면서 편하게 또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차박할 수 있는 차입니다.